오늘 MBN 뉴스 파이터가 뒤늦게 황영웅에 대한 소름 돋는 영상을 공개했다. 앵커 김명준은 MBC 황영웅에게 부끄럽지 않나요? 라고 분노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과거 사건의 전과를 비롯한 여러 폭행과 욕에 휩싸인 가수 황영웅은 중이던 엠비엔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의 결승 이 차전을 앞두고 결국 하차하였습니다. 황영웅은 활동하지 않아도 그의 존재만으로도 두드러집니다. 엠비엔이 황영웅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이 여러 방면에서 드러났습니다. 오늘 엠비엔은 황영웅에 대한 영상을 방송하기로 하였습니다. 주요 영상 내용은 일 개월 전 황영웅에 대해 MBC 실화탐사대에서 방송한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입니다. 엠비엔에 따르면 MBC 실화탐사대 방송은 황영웅이 중학교 친구들이 나쁜 말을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 구체적으로 특히 황영웅의 전 여교사는 엠비씨의 황영웅이 어떻게 비방을 받았는지에 관한 동영상을 보냈습니다. 동영상은 한 시간 가까이 길었고 선생님은 엠비씨가 의도적으로 황영웅에 대한 거짓 이야기를 꾸며낸 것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이 사람은 엠비씨가 그녀를 보러 왔다는 것을 알고 그녀에게 황영웅에 대한 잘못된 이야기를 들려주도록 협조해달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즉각 거절했습니다. 전 교사는 또 전 학교 친구가 황영웅에 대해 고소한 말들도 모두 사실이 아니며 근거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